저스틴 버그 유튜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 퉁퉁퉁 사후르 피하기를 해볼 겁니다.
네.
오늘의 퉁퉁퉁 사후르는 시율이고요.
제가 퉁퉁퉁 사후르예요.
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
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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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아까 그 공격 그래서 노란 색깔. 얼음, 얼음, 얼음입니다.
얼음 없어.
에너지 보충.
무슨 여기 구십구 밥이냐? 오, 이게, 이게 박수현 술래. Help me. Help.
뭐야?
둥둥둥 사후르가 됐어. What the? 둥둥둥 사후르.
왜 그래?
와우. 아, 무섭게 쫓아오는 게 무섭죠. 너무 무서워요. 아, 너무 무서워요, 이게. 와, what the, what the.
야, 제발 안 해주세요. 안 해주세요. 아니, 해줘.
해봐, 해봐, 해봐. 너가 뭘 할 수 있는데.
그냥, 그냥 오빠를 때려주지.
마, 자신이 있나?
동생한 오빠를 때려주지.
라라라라라라라 라. 둥둥둥 사후르.
해줘라. 제발 안, 안 잡아주세요라고. 제발 안 잡아주세요라고. 제발 잡아주세요.
맞아요. 빨리 잡아줘, 그냥. 저 사람, 저 사람 잡아, 저 사람, 저 사람, 저 사람.
그 사람. 그냥 둘 다 사이좋게 골고루 잡아. 야, 빨리. 한 명만 더.
둥글게, 둥글게, 야.
한 명만 더. 그냥. 한 명만 더.
새드 엔딩.
너무 피했다.
Sad ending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으, 무서워요.